직원들 복장 점검은 다 마치셨습니까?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
특히 저번처럼 소매단추를 달랑거리는 채로 제압하는 직원이 보여서는
이래서 걱정만 끼치게 되는
평정심을 잃은 직원이 있습니다. 적에게 간파되지 않게 주의하도록 하죠.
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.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낙인을 새겨드리죠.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짓이겨버리겠어.
개체에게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데 성공했습니다. 앞으로의 전투도 이대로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을 위한 일이었어요.
직원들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제 말만 주의 깊게 들어야 할 때라는 거죠. 관리자님이 제일 신뢰하고 유능하다고 생각해야 하는 건 저이니까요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앗!
앗! 낙인을 새겨드리죠.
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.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.
짓이겨버리겠어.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꺾여나갔어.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.
직원 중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 보이는 자가 있습니다. 저희로선 기다리는 건 외엔 할 수 있는 일이 없군요. 굴레가 스스로 끊어지거나 끊어내거나 둘 중 하나일 테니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낙인을 새겨드리죠. 망설이지 말고 짓이겨버리겠어.
개체 부위가 파괴되었습니다. 대응 매뉴얼을 어느 정도 숙지하셨나 보군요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새겨드리죠. 조금 더 과감하게. 망설이지 말고.
직원들의 남은 목숨이 얼마 없습니다. 그러고 보니 관리자님께선 특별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지 않나요? 때에 따라선 다시 초기화를 하는 편이 효율적이기도 하죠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낙인을 새겨드리죠. 낙인을 새겨드리죠.
상황이 좋지 않네. 다친 사람들이 많이 보여. 하지만 괜찮아. 지휘팀이라면 이 정도쯤은 통제할 수 있잖아? 그렇지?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조금 더 과감하게.